오늘도 그 족보에 대한 이야기를 쭉 들었는데 그 예수님의 족보에 제가 있다는 거잖아요. 너무 감격스러운데 목사님들은 예수님 족보에 내가 있다. 이런 것들이 어떤 의미로 다가오셨는지 궁금하고요. 또 예수님 때문에 살 수 있었던 간증이 분명히 있으실 텐데 하나씩 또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
갈라디아서 우리가 3장 6절 7절이죠. 바울 사도께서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. 우리가 믿음 안에 있으면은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이다. 이렇게 얘기하죠. 그다음 우리가 이제 로마서 또 8장 16절에 보면은 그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줄을 알게 하심이니라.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으로는 하나님의 자녀요, 믿음으로는 아브라함의 후손이니까 저 여러분들은 당연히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갑니까? 안 들어갑니까? <laughs> 들어가죠.
들어가죠.
예. 그래서 예수님의 족보에 내가 있다라는 것은 끝내 나의 정체성과 나의 자아상 이것을 바꿔준 것 같아요. 저한테는 그런 뭐 큰 일이라기보다는 저 개인적으로 있는데 강꼬치라는 큰 그 피시, 그 대어가 있어요. 민물고기인데 미국에. 근데 그런 실험을 했죠. 수영장에다 잡어를 풀어놓고 큰 막 1m 30, 27kg 이런 대어를 강꼬치를 거기다 집어넣으면 이놈이 들어가서 막 잡어 다 잡아먹어요. 그 잡어들을 이렇게 아크릴 튜브에다 집어넣어서 가운데 딱 놓고 그 다음에 강꼬치를 풀면은 강꼬치가 가서 막 그 잡아먹으려다 박치기만 해요. 박치기 한 번, 두 번, 한 3일 하고 나면은 이제 포기해요. 그 다음에 잡어를 이렇게 풀어줍니다. 풀어주면은 잡어가 강꼬치로 이렇게 지나가도 잡아먹질 않아요. 뭐 자아상이 바뀌었어요. 트라우마가 있는 거예요. 앞으로 지나가도 잡아먹지 못하고 굶어 죽을 수도 있어요. 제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자아상, 정체성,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자아상이 없을 때는 사람은 자기 자아상대로 살아요. 내가 깡패다면 깡패처럼 살고, 내가 바람둥이다 그러면은 하나 딸의 아버지인데도 바람 피고 뭐 이러는 거예요. 근데 저는 특별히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제가 9살 때부터 외국에서 쭉 자라나면서 항상 그 백인 아이들이 저를 막 약 올리고 와서 뭐 이렇게 이렇게 하고 화장실에다 제 이름 써놓고 뭐 죽여라 뭐 그런 거 많이 당해가지고 좀 이렇게 그 백인들 앞에 서면 좀 힘든 그런 열등의식 같은 게 있을 수 있죠. 예. 근데 하나님의 자녀라는 자성이 확실해진 다음부터는 그런 것이 없어졌어요. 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이고 우리는 구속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간 사람이고 그래서 좀 자유로워진 것 같아요. 예.
음.
옛날에 그런 책이 있었는데 되게 힘겹게 야쿠자의 뭐 아내로 살면서 막 이렇게 힘들었던 그분이 쓴 책에 우리 어머니가 맨날 보고 울었던 그 책 제목 보니까 그러니까 너도 살아라는 제목이었던 것 같은데, 그러니까 전 족보를 읽으면서 그래요.
음.
그러니까 너도 살아.
그러니까 너도 구원받아. 그러니까 우리에게 끊임없이 너도 소망이 있어라고 계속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요. 저는 뭐 그냥 제 인생이 그 예수님께 그 자녀가 된 예수님 날 포기하지 않으신 그 증거가 지금 이렇게 꿈처럼 이 자리에 있고요. 제가 뭐 간증 많이 했으니까 하나님 떠나서 목사님 가정의 자녀이지만 하나님 버리고 그렇게 도망칠 때 하나님 나를 얼마나 참 버리셔도 벌써 몇 번은 버리실 수 있었을 건데, 그런데도 또 위기가 찾아오면 하나님 살려만 주시면, 살려만 주시면 했다가 또 살만해지면 <laughs> 또 주님 버리고 도망치는 이런 자를 뭐 그렇게 나 같은 거 하나는 그냥 잊으셔도 될 것 같은데 절대 놓지 아니하시고 이제 대수술을 통해서 또 여러 가지 인생의 막힘과 실패를 통해서 다시 조금씩 조금씩 주님께서 회복하신 이야기, 이게 작은 저의 성경이죠. 성경의 전체 주제가 하나님께서 잃어버린 그 세상을, 잃어버린 영혼을 되찾아가신 이야기가, 전 여기서 작은 성경이 또 내 인생 가운데 쓰여지고 있는 것 같고, 전 샤워할 때마다 느껴요. 그냥 샤워할 때마다 그 상처들, 그 수술 자국 보면 우리 딸은 아빠 징그러 그러는데, 이거는 그냥 수술 자국이 아니라 예수님이 아빠 안 놓치려고 아빠를 꽉 붙잡으신 예수님의 손자국이라고. <laughs> 그래서 저는 그냥 매일같이 그거 보면서 예수님의 손자국 보면서 아이고 그래 하나님 예수님 나 안 버리셨지. 어떤 때는 그냥 좀 내려놓고 싶은 그런 마음 들다가도 그래 예수님이 나를 이렇게 안 놔주셨지. 그래서 저도 또 한번 마음 다잡고 또 가서 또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. <laughs>
아멘.
족보의 이제 아브라함의 후손, 다윗의 자손, 이게 굉장히 유대인들이 강조하는 거잖아요. 다윗이 가장 용감할 때는 회개할 때다 그러잖아요. 다윗이 뭐 인물이 좋았다, 똑똑하다 이런 게 아니고 성경은 다윗의 그 더러운 역사를, 부끄러운 역사를 그대로 다 기록해 놓은 게 이 다윗의 족보인데, 우리 또 그런 거거든요. 누가 뭐 하나님 보실 때 100점짜리 인생은 아무도 없는 거잖아요. 저는 예수님의 사역을 최근에 이렇게 공생애 사역 이렇게 보실 때, 야, 예수님 제자 중에 한 놈은 팔아먹을 놈이고 몇 놈은 토끼 놈이고 <laughs> 많이 아시면서도 전혀 차별하지 않고 한 번도 그 가룟 유다를 향해서 얼굴을 붉힌다거나 베드로를 보고 야, 이 한심한 놈아, 네가 인간이가, 한 번도 그래. 그대로 그냥 미리 사랑하시고 먼저 사랑하시고 반응 없이 사랑. 저는 그게 은혜가 되라. 더러운 것들, 막 진짜 잡동사니들, 막 험한 것들, 이 역사의 찌끄러기 같은 것들을 그것을 오히려 막 주연을 삼고 그것을 축복의 통로로 삼면서 하나님이 구원 역사를 펼쳐가시듯이, 아, 전도에 미련한 것을 통해서 복음을 전해주시듯이 그래서 나도 가망이 있구나. 야, 나 같은 잡것도 쓰임받을 수 있구나. 그 성경 예수님 족보를 보면서 무한 가능성, 무한 은혜가 <laughs> 나도 그 이름이 이제 그게 또 하나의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면에서 굉장히 은혜가 되죠.